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기내 방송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비행기를 탔을 때 들을 수 있는 처음 기내 안내 방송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흡연 안내 방송과 또 난기류를 만났을 때의 안내 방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역시 인사 말은 똑같습니다. 또한 또한 단 또한 또한. 네, 신사숙녀 여러분. 신라 암빌 마클룸 바하와 모로코 또르마숙 로콕 일렉트로닉 아달라 딜라랑 디 달람 스무아 번으로 방한 에어아시아 자, 신라 뭐뭐 해주세요. 암빌 테크 지켜주세요. 그런 얘기죠. 마클룸 모모임을 예, 알다라는 거죠. 즉, 뎃 이하임을 지켜주십시오라는 얘기입니다. 자, 뎃 이하가 뭔가요? 자, 모로코 또르마숙 로콕 일렉트로닉 즉, 담배 피는 것, 전자담배를 포함한 흡연은 아달라 모모입니다 딜라랑, 네, 금지, 프로히빗이라는 거죠. 어디에서요? 디 달람 스무와 번으로 방한 에어아시아 모든 에어아시아 그 항공편 안에서 금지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디 바와 운당운당 번으로 방한 아완말레이시아 스티압그살라한모로코 본래 몽아키바간번자라스힌가 사뚜따훈 아따우든다 스반야크 두어블루리마 리브 아따우그두어두어냐 스칼리 지까디사빗간그살라한자 디바와 그러면 어디 어디 아래 그런 얘기죠 운당 운당 이것은 반드시 중복 단어로 사용해야 되는데 로우 즉 법이라는 얘기죠 자 버너르방한 아우암 말레이시아 즉 말레이시아 아우암 그러면은 공공 퍼블릭이죠. 뻔으로 방한 그러면은 비행 편이죠 즉 말레이시아 민간 그 비행법 아래에서는 스티압 그 살라한 모든 그 살라한 그러면은 오펜스 미스크즉 위반 범죄 그렇습니다 즉 모로코 모든 흡연 위반은 범죄는 본래 뭐뭐할수 있습니다 멍아키바깐간자멍아키바깐간 그러면은 투 코우즈 원인이 되다 이유가 되다 그런 뜻인데요 번자라, 스힌가, 사뚜따훈. 자, 번자라라는 것은 감옥이죠. 스힌가, 언제까지, 사뚜따훈. 즉, 1년까지 감옥에 갈수 있는 그런 원인이 될수 있다는 라 거예요. 아따우 또는 든다. 자, 든다라는 것은 fine, punishment. 그래서 벌금을 의미하죠. 스반약이라는 것은 이만큼 그런 얘기입니다. 즉, 2 5 0 0 0 링깃만큼의 벌금. 아따우, 또는, 그 두어두어냐, 스칼리. 예, 그 두어두어냐, 그러면은, 그두 가지, 그런 얘기입니다. 스칼리까지 해서, 그두 가지 모두, 에 처해질 수 있는 법 아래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어서, 지가 디사빗간 그 살라한. 자, 여기서 지가라는 것은, 지가지갈라오 깔라오, 그래서, 만일이라는 뜻이죠. 디사빗간. 자, 사빗여근인데요. 뭐냐, 빚간, 버르살라. 그러면은, 이디엄으로, to convict. 즉, 선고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수동태이기 때문에, 선고되다. 그런 뜻이죠. 즉, 범죄로 선고되면, 그런 얘기입니다. 즉, 그, 기내에서의 흡연이 범죄로 선고가 되면은, 예, 1년 동안의 징역, 또는 2만 5천 링 기세의 벌금, 또는 그두 가지 다를 아, 물릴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신라 암빌 마클룸 바하와, 에아시아 주가 버르학, 운뚝 몰라랑 마나마나 뻔눔빵, 운뚝 모나이키 뽀사왓까미, 디 마사하다판, 지까 디다파티 몰랑가 버라뚜란 이니. 신라 암빌 마클룸 바하와, 역시 똑같죠? 데 이하임을 알아주십시오. 그런 얘기입니다. 에아시아 주가, 에아시아 역시 버르학, 여기서 학이라는 것이 어근인데요. Right, 즉 권리를 의미하고, 버 o 학 그러면은 entitled, 그래서 권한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무엇을 위한 권한입니까? 운 뚝, 몰라랑, 마나마나, 뽀눔 빵. 몰라랑, 그러면은 1번 안내방송에서 본 것처럼 딜라랑하고 어근이 같은 거죠. 라랑, 금지하다 라는 것입니다. 마나마나, 그러면은 a n y 또는 Anywhere 그런 뜻이고요. 뽀눔 빵, 여기서 뚜빵이 어근인데요. 뽀눔 빵, 그러면 pass인 줄 알죠? 자, 마나 마나 뽀눔빵 어떤 승객들 운뚝 모나이끼 뽀사왓 까미 우리 비행기를 타는 어떤 승객들 언제요? 디 마사하다빤 자, 마사하다빤이라는 것은 퓨처를 얘기하는 건데요. 미래의 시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향후 그렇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지까 디다빠띠 몰랑가 뽀라뚜란 이니 자, 지까 만일 디다빠띠 자, 답바시어근이죠 원답 받디가 to find 또는 to find out 즉 발견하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수동태니까 발견되다 그런 표현이죠. 만일 발견된다면 몰랑가 뽀라뚜란인이 자 랑가라는 것은 to crash into 들이받다 또는 hit 부딪히는 거 또는 어기다 그런 뜻입니다. 즉 뽀라뚜란이 rule 법률 그런 뜻이기 때문에 이 법을 어기는 것이 발견되어지면 그런 뜻이죠. 즉 에어아시아 역시 권한이 있음을 알아주십시오라는 거죠. 그 권한이 어떤 겁니까? 즉 위에서 말한 이 담배, 이 흡연법을 어기는 사람 어긴다면 그 어기는 마나마나 뻔은빵 어떤 승객이든지 향후 우리 비행기 타는 것에 대해서 금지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그것을 알아주십시오. 그런 얘기입니다. 드림 아카시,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원문을 보면서 원어민의 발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또한 단 또한 또한, sila ambil maklum bahawa merokok termasuk rokok Di bawah undang-undang penerbangan awam Malaysia, setiap kesalahan merokok boleh mengakibatkan penjara sehingga satu tahun atau denda sebanyak RM25,000 atau kedua-duanya sekali jika disabitkan kesalahan. Sila ambil maklum bahawa Air Asia juga berhak untuk melarang mana-mana penumpang untuk menaiki pesawat kami di masa hadapan jika didapati melanggar peraturan ini. Terima kasih. 자 이번에는 한글 해석을 보면서 원어민의 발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uan -tuan dan puan -puan, sila ambil maklum bahawa merokok termasuk di r o Di bawah Undang-Undang Penerbangan Awam Malaysia, setiap kesalahan merokok boleh mengakibatkan penjara sehingga satu tahun atau denda sebanyak RM25,000 atau kedua-duanya sekali jika disabitkan kesalahan. Sila ambil maklum bahawa Air Asia juga berhak untuk melarang mana-mana penumpang untuk menaiki pesawat kami di masa hadapan jika didapati melanggar peraturan ini. Terima kasih. 자 이번에는요 갑자기 난기류가 발생했을 때 안내방송입니다. 또한또한단 또한또한 신사숙녀 여러분 딴다 이샤랏 빠상깐 딸리끌레다 뜰라 디냐 락 자, 딴다 이샤랏 빠상깐 딸리끌레다 앞에서도 했죠. 안전벨트 착용 그 신호 사인이 뜰라 이미 디냐 락간 자냐 락이 어근인데요. 원래 머니알락간 그러면 툴라이트 불을 켜다 그런 뜻이죠. 근데 여기선 딘연락간 그랬으니까 불이 켜지다 그런 겁니다. 자, 뜰라 딘연락간 이미 불이 켜졌습니다. 즉 안전벨트 착용 사인 이미 불이 켜졌습니다. 신라 끈발리 끄그 뜸빠뚜둑 단빠상깐 딸리끌레다. 자, 신라 끈발리 되돌아가 주십시오. 끄그 뜸빠뚜둑 좌석 자리로. 단 빠상간 딸리 끌레다. 그리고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자, 그다음 뻥구나한 단다스 띠닥디 버나르간. 단희당한아이르바나스 아칸디 땅국간 부앗 왁두이니. 자, 뻥구나한 구나 사용하다의 명사형이죠. 단다스 화장실, 즉 화장실 사용. 띠닥디 버나르간. 디 버나르깐, 그러면은, 몸 버나르깐의 수동태죠. to allow, 허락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띠닥 디 버나르깐, 허락되지 않습니다. 단, 희당한 아이르바나스, 즉, 뜨거운 물. 희당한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이제, 디 즉, 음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뜨거운 물의 음식물, 즉, 뜨거운 그 음식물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아깐, 디 땅구깐. 여기서 땅구라는 것이 어근인데, 모한국간 그래서 투 포스폰 연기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동태로 연기되어질 것입니다. 그런 얘기죠. 부앗 왁두이니. 그러면 왁두가 시간이니까 지금 이 시간부터 그런 뜻입니다. 즉 지금 이 시간부터 그 화장실 사용은 허용되지가 않고 뜨거운 음식물은 잠시 이제 중단되고 연기한다. 그런 얘기죠. 자, 단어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딴다 이샤라. 시그널 사인. 네, 표시고요. 바상깐, 착용하다, 딸리 끌레다, 안전벨트, 또삐 끌레다, 안전모, 디냐라깐머냐라깐 불을 켜다, 끈발리, 돌아가다, 뜸빠 두둑, 좌석, 뽕구난, 유즈, 사용, 딴다스, 화장실, 그래서 남자 화장실은 어떻게 해요? 딴다스 를라기 여자 화장실은 딴다스 뿌름뿌안, 디버나르깐, 먼버나르깐, 투얼라우, 허락하다, 희당한 dish, 멍희당간 to serve, 디땅국간, 머낭국간 to postpone, 연기하다, w a k t o time 시간이죠. 자 이번에는 원문을 보면서 현지 원어민의 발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uan-tuan dan puan-puan, tanda isyarat pasangkan tali k e l e Penggunaan tandas tidak dibenarkan dan hidangan air panas akan ditangguhkan buat waktu ini. 자, 이번에는 한글 해석본을 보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uan-tuan dan puan-puan, tanda isyarat pasangkan tali keledar telah dinyalakan. Sila kembali ke tempat duduk dan pasangkan tali keledar. Penggunaan tandas tidak dibenarkan dan hidangan air panas akan ditangguhkan buat waktu ini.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간혹 구독자분들을 만나면 다른 강의는 어디에서 들어야 하는지 궁금해하셔서 잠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컴퓨터도 같습니다만 모바일 화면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어떤 영상을 이렇게 보시든지 그 왼쪽 밑에 다가람 로고가 있습니다. 이 로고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단에 있는 메뉴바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거나 터치하시면 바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말레이어 기초 회화, 말레이시아 투어 여행, 라이프 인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에서 생활, 말레이시아 생활 꿀팁 등 여러 가지 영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기로 하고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드리마 카세.